삼성전자의 최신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세븐과 플립 세븐이 이십이일부터 사전 예약 고객을 대상으로 개통을 시작했습니다. 이동통신 삼 사는 카드 할인, 보상 프로그램, 사은품 등 앞세워 가입자 유치에 나섰습니다. 갤럭시 G 시리즈의 새 모델 폴드 세븐과 플립 세븐, 사전 예약 고객을 대상으로 개통이 시작된 가운데 이통 삼 사는 대규모 할인 혜택과 제휴 프로그램을 총동원했습니다. SK텔레콤은 최대 구십육만 원 할인이 가능한 T 프리미엄 카드 혜택을 내세웠고 이 년 뒤 최대 오십만 오케이 캐시백 포인트가 제공되는 폰 교체 보상 프로그램도 마련했습니다. T 다이렉트샵 이용자에겐 선착순 십만 원 할인권, 갤럭시 워치 에잇 할인, 오티티 구독권 삼 개월 무료 등의 혜택도 포함됩니다. KT는 더블 할인카드로 최대 백십만 원 절감, 보안 수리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삼육오 폰케어와 함께 단말기 반납 시 최대 오십 퍼센트 보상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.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, 워치 에잇 등의 추가 기기 할인 혜택도 제공합니다. LG 유플러스는 구독형 에이아이 서비스 유독픽 에이아이 육 개월 무료, 최대 십삼만 원 캐시백 카드, 단말기 수리, 중고폰 보상 등을 묶은 패키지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. 이통 삼 사에 따르면 사전 예약 고객의 선택 비율은 폴드 세븐이 육십 퍼센트, 플립 세븐이 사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정식 출시는 이십오일입니다. 올해도 폴더블폰 시장을 둘러싼 이통 삼 사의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